독 하나 빚고 싶네. 김종호. 별빛 내리는 강깃을 오래 곰삭은 흙으로 허물없이 쓰다 말 독 하나 빚고 싶네. 청자 아니면 어떠랴, 백자 아닌들 어쩌랴. 하늘빛 옥색으로 설레지 않겠네. 그리 높이 앉아서 고독하지 않겠네. 종일 구시렁거리는 마누라, 눈물 몇 방울 버무려서 김치도 된장도 깊은 맛이 우러나는 것. 가끔은 텁텁한 농주도 담가서 시답지 않은 세상 거나해서 콧등 시큰하게 한 자락 부르겠네. 무정한 마누라 손때 묻어 정분나고 젖은 눈빛 배어 살가운 독. 시름 다독이며 살다 보면 꿈 같은 한 세상 꿈만 같겠네.